자, 천사십칠 번입니다. 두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 좌표가 k, 마이너스 이일 때 a 플러스 k 값을 구하시오. 자, 교점은 이 위에 점도 되고 이 위에 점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두 군데 모두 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식에 먼저 대입을 할게요. 여기는 a라는 값을 모르기 때문에 자, x자리에 k를 넣으면 사 곱하기 k. 자, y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죠. 자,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사입니다. 그죠? 이항하면 플러스 사가 되죠. 사 케이는 사가 됩니다. k는 일이죠. 자, k 값이 일인지 구했으니까 이제 이 점을 이 식 첫 번째 식에 넣겠습니다. x자리에 일을 넣어주면 되죠. a 곱하기 일, y자리에는 마이너스 일을 넣습니다. 영. 자, a 곱하기 일은 a고, 자, 둘이 마이너스 사입니다. 그죠? 넘겨주시면 플러스 사가 되죠. a는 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일과 k를 더한 값은 오가, a와 k를 더한 값은 오가 되겠습니다.